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이고요. 또 주말에 멀리 대구에서 오신 원장님을 어제 오늘 이틀에 걸쳐서 보통 토일 이렇게 잡는데 그분과 저랑 스케줄이 맞아서 또 금요일 저녁부터 그리고 오늘 낮에 이어지기까지 컨설팅을 받고 지금쯤 계속 내려가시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원장님은 50대이시고 또 필드 경험도 많으신데 좀 다소 안타까운 건 두 번이나 다 창업을 하셨다는 거죠. 다른 프랜차이즈로는 그래도 운영을 하셨지만 최근에 프랜차이즈 받으신 건 인테리어도 너무 멋지고 기물도 되게 잘 세팅을 해 놓았건만 정작 중요한 건 소프트웨어가 부재라는 거. 그래서 그 원장님께서 두렵죠. 더군다나 내가 두 번이나 그렇게 해피하지 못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마지막이야. 그래도 내가 할 줄 아는 건 이거야 라고 해서 또 교육을 받고 잘 돌아가셨을 겁니다. 다양한 원장님들을 만나뵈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제니쌤 컨설팅 배우면 바로 월천녀가 되나요? 이런 질문 하시는 분 간간히 계시거든요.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겠어요. 예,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첫째는 내가 학습이 돼야 되고 둘째도 학습이 돼야 돼요. 비유로 말하자면 내가 이 핸드폰 세일즈맨일지라도 핸드폰에 너무나 많은 매뉴얼을 알고 있다면 기능을 다 전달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으로 쓸 수 있는 걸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것처럼 아는 만큼 내가 설명이 나가고 아는 만큼 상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장님, 그런 일은 바로 일어나지 않아요. 원장님께서 부지런히 부단히도 노력하시고 또 하고자 하는 쪽에 의지를 갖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그 플로우대로 하면 충분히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먼 이야기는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한 이틀 전인가 제게 원장님들, 초보 원장님들 도움 드리는 그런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께서 6개월 정도 도움받으셨으니까 이제 각자 도생이다. 그동안 도움받은 거를 발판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이런 조건이거든요.
이분이 이렇게 남기신 거예요. 덕분에 잘 배웠습니다. 50명도 넘고 또 월천녀도 되었어요. 이런 톡을 받으면 되게 보람이 있어요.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물론 뼈대를 갖고 제가 잘 가이드라인 해드리고 지름길을 안내하지만 똑같은 교육과 똑같은 지름길을 안내해도 누군가는 500만 원의 인컴, 누군가는 월천녀, 누군가는 그거보다 못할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는 그 이상에까지도 1,500만 원, 2천만 원까지도 수익을 내시는 교습소 원장님이 계시다. 그 말씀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양한 비유 중에 하나가 쌀도 쌀떡, 쌀떡볶이, 쌀케이크, 쌀국수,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쌀과자, 쌀케이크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한 가지만 고집하면 안 되고요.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게 제 컨설팅의 목적이에요. 왜요? 저는 모든 원장님들이 진정한 자립을 하길 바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희망이거든요. 우리 남편 잘 벌어요. 우리 남편 괜찮아요. 그런 분이 계실지라도요, 여러분, 남편이 제일 위험한 구간입니다. 더 이상의 보험성 기능이 아니라 그 남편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변수를 누구나가 다 맞이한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또 급여가 늦게 나올 수도 있고요. 가뜩이나 코로나 경제로 이제부터는 물가도 너무 많이 오르고 작년 대비 지금 전기료도 폭탄이라고 하고 급여는 제자리고 나가야 할 지출은 늘어나고 그런 걸 봐서라도 저의 목적은 원장님들께서 한 분 한 분 잘 배워가셔서 저를 능가하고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진심 담아 독려하거든요. 그러하길 바람해요. 남편만 쳐다보지 말고, 또는 내가 남편의 도움을 받고 창업을 했어. 그런데 그 눈칫밥도 한두 번이지 원장님께서 정말 노력하시고 부단히 하셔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컨셉이거든요. 열심히 한 것도요, 여러분, 3개월 후에 드러나고요. 안 한 것도 3개월 후에 드러납니다. 근데 이러한 작은 선택들이 결국은 큰 변화를 가져오다 보니까 원장님, 지금 이 선생님은 개원하신 지 2달도 채 안 됐거든요. 벌써 또 20명씩 되었어요. 이런 톡을 주시니까 저도 또 힘도 나고 보람도 있고, 원장님 저도 작년에 컨설팅 받고 저도 또 월천녀가 됐어요.
이런 분들 아마 그 이상 더 많으실 텐데, 보통 제가 뭐 프랜차이즈 본사도 아니니까 뭐 인원이 몇 명이에요 물어보지도 않죠. 각자 도생입니다. 교육을 잘 받으셨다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개인 플레이거든요. 있잖아, 이쪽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을 내가 안냈거든. 근데 이제부터는 각자 양념을 쳐서 내가 우리 동네 상황에 또 열악하면 열악한 동네대로, 또 좋은 동네면 좋은 동네대로 원장님들이 정말 끼고 넣고 추가하고 뺄 거 빼고 다시금 정비해서 진짜 원장님만의 나만의 방정식을 만들어내는 게 최고 관건이고, 결국 그러한 무기가 원장님을 꾸준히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책은 사실 사다 놓고 볼 시간이 없었거든요. 장사도 인문학이다. 여기 보면 사람을 향한 장사에는 불황이 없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축소해서 보면 우리의 고객도 학생이죠. 그 학생들이 정말 잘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불쏘시개 역할과 훌륭한 커리큘럼과 결과를 좋게 낸다면 고객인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겠죠. 결과로 나오니까. 학부모님은 지갑을 여는 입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등록은 엄마가 하지만 끊는 건 아이가 하거든요. 내가 잘 가리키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운영을. 그래서 사람을 남기는 업이 뭐냐? 내가 나의 입속을 차려서 이 정도 인원이 와야 월천녀가 돼. 이게 아니라 상대에게 철저하게 맞춰져 있으면 그 모든 것은 뭐다? 상대에게 맞춰져 있으면요, 여러분들은 돈을 벌게끔 되어 있습니다. 1대1로 관리를 하다 보면요, 아, 요 자녀는 이게 부족한 영역이네, 여기를 메꿔줘야지. 아, 요 자녀는 너무나 출중하네, 이번에 이거 한번 도전시켜봐야 되겠다. 어머, 이 자녀 이제 신문 수업도 하게 됐네. 내가 자랑질 하겠죠. 생색을 내겠죠. 그렇게 해서 한 명 한 명을 고객 관리를 잘 하시면요, 엄마들은 진심은 통하거든요. 느껴요. 아, 타 학원에서 내가 우리 아이가 관리받지 못한 걸 차별화되게 느껴지네 라고 한다면 매니아층이 늘어나고, 또 다른 학원 다닌 동생도 끌어다 놓고 이 학원 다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오늘 저희가 저는 교육을 해드렸고 또 토플 시험 치른 아이들을 저학년들이거든요. 다 스텝 2를 치렀어요. 너무 훌륭하게 잘 치렀고, 워낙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답을 알고 있어요. 얘네들이 만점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그래야 2주 후, 3주 후에 나오는 결과물을 갖고 배너든 뭐 아니면 현수막이든 아니면은 뭐 맘카페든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추가 아파트 게시판이든 내가 자랑할 홍보할 거리가 벌써 나와 있다라는 거죠. 상반기죠. 그래서 아이들을 이제 제 남편한테 제가 부탁을 해서 아이들이 토플 시험을 잘 치르고, 또 작년에 교육받으신 원장님도 대구에서 작지만 저도 한 발자국 내딛어서 도전합니다. 예, 아이들을 그렇게 도전을 시킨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왔을 때 아이들 또 맛난 점심을 제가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보이지 않지만 그렇게 신뢰도가 쌓이는 거예요. 뭐 원장이 계속 돈을 쓸 이유도 없고요. 명분이 확실하기 때문에, 왜? 나 특강료 받았잖아요. 특강료 적지 않게 받았거든요. 그럴 때 아이들에게 일정 부분 또 격려도 해주고 또 만난 것도 내가 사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래도 흘러가는 방학, 또 뒹굴러도 흘러가는 방학인데 이 자녀들은 결과를 냈다는 거죠. 그러면 어머님들에게 되게 보람된 또 방학을 마무리하고 새학기를 맞이하겠죠. 이렇듯이 1년치 스케줄이 내가 굵은 거를 잡고 계셔서 어디에 특강을 넣을 것이며 이 아이들을 어떻게 선출할 것이며 나의 홍보는 상반기 때 무엇을 갖고 내가 먹거리로 시장을 공략할 것인가, 이렇게 숲을 볼 줄 아는 운영을, 경영을 하십시오. 이 얘기를 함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 사실 출중하시고 백그라운드가 너무 굉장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식이 많은 것은요, 그냥 지식으로 끝나요. 그런데 그 지식에 내가 실천적 지식이 겸해지면 그때야 비로소 원장님들이 한 행동에 대한 결과물이 꼭 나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업만큼은 1차 고객인 학생들을 내가 상대에다 초점을 두고 진정성 있게 고객 관리를 하면요, 반드시 되돌아오는 게 교습소 또는 공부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성비도 너무 훌륭하고요. 오늘 되돌아가신 원장님도 좀 많이 IT에 약하시거든요. 여유가 더 있었더라면 촘촘하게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서 해드렸을 텐데, 또 남편도 오시고 또 아들도 같이 어제 호텔에서 1박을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딱 정해진 시간 내에 맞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그분께는 창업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리도 다 얻고 그리고 곧 개원을 앞두고 있는데 지난번에 창업했던 것처럼 또 그러한 실수를 범하면 안 되겠죠.
인테리어가 부족하다고 아이들이 나가지 않고요. 기물, 어학기나 컴퓨터나 의자가 내 마음에 안 들어서 나가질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소프트웨어. 어떤 커리큘럼으로 내가 공략을 할 거냐. 가장 중요한 그 단팥에 팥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세 번째이기 때문에 다시금 실수하시면 안 되거든요. 인테리어도 너무 훌륭하고 기물도 너무 멋지게 다 차려놓은 거를 장기간 하지도 못하시고 폐업 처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교육하면서 또 다른 사적인 이야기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 원장님 그래도 필드 경력이 있기 때문에 네, 원장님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